MBTI 일상만화 사십이 편 프로듀스 MBTI 달려라 런닝휴먼. 지난 이야기 첫 번째 대결 서바이벌 강철전사 일 등 티제팀, 이 등 푸피팀. 두 번째 대결 요리왕 일 등 푸제팀, 이 등 티제팀. 현재 점수 일 등 티제팀 백오십 점, 이 등 푸제팀 백 점, 삼 등 푸피팀 오십 점. 마지막에 승리하는 팀은 과연 누구일까요? 티제월드 최고의 엠비티아이가 되기 위한 이천이십일 년 제일 회 프로듀스 MBTI, 이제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 게임은 달려라 런닝휴먼입니다. 팀 서바이벌 게임으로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최후의 일 인이 속한 팀이 최종 승리입니다. 제한 시간은 세 시간. 제한 시간 안에 최후의 일 인이 없을 경우 상대팀 이름표를 많이 떼는 팀이 승리합니다. 한 팀당 무전기는 두 개씩 지급합니다. 협동과 전략, 순간 판단력이 중요한 게임. 팀들은 동서남북으로 나눠져 시작합니다. 최후의 일 인을 향해 달려주세요. 게임 스타트.
동쪽의 티제팀.
이건 무조건 동맹으로 가야 해. 푸제팀만 일 위 못하게 하면 이기는 게임이야. 근데 다른 팀을 믿을 수 있을까? 꼭 믿을 필요는 없지. 내가 티피팀이랑 협상하러 갈 테니까 에티제는 나랑 같이 가서 plan B를 대비해. 알았어. 에티제가 신호 보내기 전까지 인티제랑 잇티제는 숨어 다니면서 혼자 다니는 애들 위주로 감시해.
응.
오키.
남쪽의 푸피팀. 이름표 떼기 재밌겠다.
내가 제일 많이 떼야지.
내가 다른 팀 상황 보고 올게. 다 같이 다녀야 안전해. 뭉사루 쭉. 이 게임은 팀끼리 동맹 맺어야 유리해. <laughs> 지금 티제팀이 일 위니까 걔네가 위험하겠다. 티제팀을 먼저 탈락시키는 게 좋을 것 같아. 점수가 없는 티피팀이랑 협상하는 게 좋겠어.
좋아! 티피팀이랑 동맹 맺으러 가자!
아, 나 혼자 갔다 올게. 동료 혼자 적들의 소굴에 보낼 수 없어. 다 같이 가면 오히려 위험할 수 있어. 이프피야, 조심해서 잘 갔다 와.
뒤에는 우리가 있다!
사 빼기 일은 뭐다? 영! 좋아, 다들 모여. 구호 외치고 시작하자. 푸피 레드, 푸피 블루,
푸피 핑크!
푸피 그린. 우리는 우의 푸피팀.
우리는 올 푸피팀!
서쪽의 푸제팀.
한 시간 제한 시간 있으니까 생존팀이랑 공격팀으로 나누는 거 어떨까?
좋은 생각이야. 두 명씩 나눌까? 두 명씩 가는 게 좋겠어. 혹시 모르니까 안전하게 가자.
나는 공격은 자신이 없어서 생존팀으로 가도 될까? 인프제랑 엔프제는 생존팀으로 가고 나랑 이프제가 공격팀으로 가는 건 어때?
난 찬성. 인프제야, 우리 같이 숨어 다니자. 좋아, 공격도 최대한 안전하게 가자.
투표 베네핏이 몇 점인지 알 수 없으니 지금 일 등인 티제팀이 일 위 하면 역전 못할 수도 있어. 일단 현재 일 등인 티제팀을 노리는 게 좋을 것 같아.
다른 팀들도 티제팀을 노릴 것 같은데 일단 지켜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상황 보고 다른 팀들 많이 몰리면 대기할게. 푸피팀은 예측하기 어려워. 예상 밖의 상황이라도 당황하지 말자.
다들 조심해. 북쪽의 티피팀.
에티제야, 숨어있다가 협상 결렬되면 B플랜으로 움직여.
항복, 항복. 내 말 들어봐. 너네 지금 꼴찌잖아. 내가 너네 밀어줄게.
혼자 왔니?
아, 왜 이래? 티피팀 일 등 하는 거 도와줄게.
왜?
우린 푸제팀만 일 등 안 하면 되거든. 너네도 일 등 한 번은 해봐야지. 너네가 안 도와줘도 일 등 할 수 있거든?
잠깐만.
회의 중인 티피팀.
어떻게 도와줄 건데? 우리가 다른 팀을 이쪽으로 몰아올게. 너네는 이쪽에 숨어있다가 이름표만 떼. 이름표 많이 뗀 팀이 우승이니까 이 정도면 믿을 수 있지?
회의 중인 티피팀.
흠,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쟤들이 몰아오면 상황 보고 떼자. 혹시 모르니까 티제팀한테 숨어있는 위치는 공유하지 말고.
오키.
동맹 체결!
숨어있는 에티제한테 A플랜 신호 보냄.
티제팀 plan A다.
동맹이 체결된 순간 티피팀 본부에 잠입한 푸제팀.
잠깐, 지금 상황이 뭔가 이상한데?
왜 엔티제랑 티피팀이 같이 있지?
잠깐, 저쪽에 누가 또 있어.
그때 멀리서 걸어오고 있는 이프피.
엔티바, 나한테 좋은 작전이 있는데 들어볼래?
헉, 나 일단 숨는다. 이프피? 뭔데?
티제팀이 압도적 일 위인데 전략도 좋잖아. 강한 팀을 힘 합쳐서 먼저 잡는 거 어때?
그 소리를 들은 인티제.
Plan A 돌입하겠다. 토끼몰이 시작해라.
난 이쪽으로.
이거 완전 윈윈 작전이라니까. 피들끼리 한번 뭉쳐야지.
그때 양쪽에서 뛰쳐나오는 인티제와 잇티제.
어, 뭐야? 얘들 하나 잡혔.
이프피야, 너무 늦게 왔어. 한 명.
이프피 아웃, 이프피 아웃.
그 모습을 멀리서 보고 있는 푸제팀.
티제팀이랑 티피팀이랑 손잡았네.
푸제팀 긴급 상황이다. 본부로 모여라, 오버. 우리가 몰아주니까 쉽잖아.
근데 다른 애들이 올까?
우리 팀이 정찰 갔으니까 조금 기다려봐.
한편 그 시각 푸피팀.
얘들 하나 잡혔.
이프피 아웃, 이프피 아웃.
헉, 이프피 잡혔다. 아, 역시 뭉사루축인가.
어쩔 수 없지. 출동이다.
푸피 그린, 이모까지 힘낼게.
그때 멀리서 지나가는 이프제 발견.
응? 저건 뭐지?
여긴 아무도 없어.
이프제야, 오른쪽 조심해.
이프제 발견!
강강술래 공격!
으악, 도망가 에프제야.
허...
푸피 그린의 몹시다.
이프제 아웃, 이프제 아웃.
그 모습을 보고 있는 인티제.
푸피팀이 이프제를 제거했다. 따라가면서 상황만 지켜봐.
인티제랑 잇티제는 푸피팀 밀착 잠복. 도망간 에프제.
여기는 에프제. 이프제가 당했다. 거긴 무사한가? 오버.
여긴 엔프제. 우린 잘 숨어있다, 오버.
혼자서 공격은 무리인 것 같은데 어쩌지, 오버.
일단 합류하자. 본부로 돌아와라, 오버.
푸피팀.
티제팀이랑 티피팀은 뭐하고 있을까?
에프제 도망간다.
가자!
게임 시간이 두 시간 남았습니다. 현재 스코어 티피팀 이름표 한 개, 푸피팀 이름표 한 개 획득하셨습니다. 현재 남은 인원은 열네 명입니다.
응? 한 시간마다 얼만큼 이름표 획득했는지 알려주네. 앞으로 한 시간 동안 티피팀한테 이름표를 더 몰아줘야겠어.
근데 다른 팀이 이쪽까지 올까?
플랜 에이 삼 작전 돌입해라. 오키. 내가 저쪽으로 갈게.
응. 본부로 도망온 에프제.
여긴 에프제 본부 도착했다. 오버.
에프제야, 이쪽이야.
큰일 났어. 티제팀이랑 티피팀이 손잡았고 이프제는 오는 길에 푸피팀 애들한테 당했어.
푸피팀은 단독 행동인 거야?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 이프피가 티피팀한테 당했거든.
흠, 그럼 어쩌지?
일단 시간 여유가 있으니까 애들끼리 서로 견제할 동안 숨어 다니자. 누가 더 많이 이름표 뜯는 건 상관없을 것 같아. 마지막에 생존하는 팀이 우승이라고.
맞아. 어차피 저쪽이 인원이 많아서 우리는 공격은 힘들 것 같아.
마지막 십 분 남았을 때 인프제는 숨어있고 우리 둘이 농계작전으로 애들 다 뜯을게.
하긴 동맹 맺어도 마지막에는 서로 뜯고 난리 날 것 같아.
내가 농계할게. 나 혼자 숨어있기도 미안하고.
아니야, 넌 달리기가 느려서 숨어있는 게 좋아. 우리만 믿으라고.
얘들아. 그때 서쪽 푸제팀 본부에 도착하는 푸피팀.
이쪽?
저쪽 본부로 왔을 것 같았는데.
아니지?
그 모습을 멀리서 지켜보는 인티제와 잇티제.
저기 막혀있네. 여기서 에이 삼 작전 돌입하자.
응.
내가 오른쪽 저쪽에서 몰다가 이쪽으로 빠지는 거야.
응, 간다. 하나, 둘, 셋. 뭉쳐서 도망가는 푸피팀. 하필 도망간 쪽이 푸제팀이 숨어있는 곳.
야, 왜 이쪽으로 와? 안 되겠다. 얘들아, 도망가.
이쪽으로 가자.
푸피팀이랑 반대쪽으로 가자.
따라오는데?
아, 난 달리기가 느려서 잡힐 것 같아. 날 버리고 가.
안 돼, 인프제야.
그러고 보니 인티제 혼자잖아. 우리가 잡자.
넌 포위됐다.
흠.
에프제 아웃. 에프제 아웃.
어?
헉, 에잇! 인티제 생각보다 왜 이렇게 세? 인프제야, 일단 도망가.
내가 뒤에서 떼볼게.
안 될 것 같아. 그냥 도망가.
안 돼.
끝까지 살아남아.
인티제 아웃. 엔프제 아웃.
반대쪽으로 간 잇티제.
달려, 달려!
잇티제 혼자 따라온다.
응? 달려, 달려!
푸피팀이 미끼를 물었다. 본부로 가겠다.
티피팀 본부.
아, 심심하다.
나도 나가서 공격이나 할걸.
티제팀만 믿고 있어도 될까?
그러고 보니 티제팀도 네 명 다 남아있잖아.
티제팀이 다 남아있을 필요가 있을까?
굳이 뜯을까?
아, 우리 언제까지 기다려야 해?
지금 이쪽으로 오고 있대. 준비해.
부피팀이랑 부제팀 다 오는 거야?
응, 정신없을 거니까 제대로 준비하자. 우린 이쪽에 있을게.
이티바, 네가 이쪽 감시해.
오케이. 티피 본부로 도망가는 잇티제를 따라 들어온 푸피팀.
왔다, 공격!
사람 너무 많다.
우린 한 명만 잡는다!
누구?
잇티제!
잇티제 가운데 놓고 강강술래하는 푸피팀.
잇티제 아웃, 잇티제 아웃, 인프피 아웃, 인프피 아웃.
안 돼.
뺐다! 경계해.
게임 시간이 한 시간 남았습니다. 현재 스코어 티피팀 이름표 두 개, 푸피팀 이름표 두 개, 티제팀 이름표 두 개, 푸제팀 이름표 한 개 획득하셨습니다. 현재 남은 인원은 아홉 명입니다.
엔티제 아웃, 엔티제 아웃.
야, 동맹이잖아. 당황하지 마. 계획대로 해.
그걸 보고 도망가는 엣티제.
안 와.
쏘리.
게임에서 삐지면 삼류다.
이름표 우리한테 몰아준다더니 너네가 두 개나 뗐잖아.
너네 후회하지 마라.
이제 네 명 남았네.
잡으러 가자. 우리 팀은 다 끝났는데 아직도 아홉 명이나 남았다고? 음, 계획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
하, 어쩌지? 이제 plan B인가?
내일 육 편에서 계속됩니다. To be continue.